자, 와보세요. 제가 다시 설명드릴게. 자, 먼저 스윙을 먼저 아시기 전에, 스윙을 먼저 배우시기 전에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손잡이 잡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그 손잡이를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각도를 만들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들어주세요. 기술각도. 아니, 다
어서 오세요. 자, 먼저 손잡이 잡는 거는 어, 뭐 악수하듯이 총 쏘듯이 얘기를 많이 해요. 악수하듯이 총 쏘듯이. 자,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악수하듯이 총 쏘듯이 잡으면은 이 아래쪽은 어때요? 손, 그 구멍이 작고 위쪽만 구멍이 크죠? 그러면은 grip이 남는다 하면은 이 위쪽으로 살짝 남으셔야 돼요. 네, 여기가 붙어버리면 안 되겠죠? 이렇게 붙어버리면 안 되겠죠? 붙지 않게 떨어질 수 있게. 자, 그리고 악수하듯이 총 쏘듯이 맞아요. 맞는 표현인데 거기서 좀 더 보충한다면 감아 잡아야 돼요. 이게 악수하는 것처럼 잡는 게 아니라 손을 약간 이렇게 비틀어서 감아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감아서. 그러면 알겠지? 그러면 잡으실 때 아래에서 위로 감아 잡으시게. 이렇게.
아, 이렇게 가- 감아 잡으라고.
네. 그렇죠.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잡으셨을 때 손등이 다, 라켓을 세운 상태에서 손등이 다 보이실 수 있게 해주셔야 돼. 라켓이 다시 잡으세요. 시작. 하나, 그렇지. 다시. 자, 이때는 엄지는 시작, 어, 어떠한 스윙이든 어떠한 기술을 쓰시기 전에 시작하실 땐 피고 끝날 때도 피셔야 돼. 그 중간 부분에 타-, 임팩트라든지 그런 게 발생했을 때는 마찰이 생겨서, 어, 미끄러 내려갈 수 있지만 처음부터 엄지를 구부린 상태에서 시작하면 포백 전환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핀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고, 예. 포핸드 면을, 포핸드 면과 백, 백핸드 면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보통 엄지를 접은 상태에서 그렇게 볼을 많이 치세요. 그러니까 포백 전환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엄지를 핀 상태에서 볼 치고 다시 피고 백 치고 그 포에서, 포에서 백으로 갈 때는 핀 상태니까 연결이 빠르겠죠. 그러니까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이렇게 빠를 수 있겠죠.
아, 그냥 펴버리라고.
그러니까 예, 엄지는 그렇죠. 핀 상태 시작하셔야지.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잡으셨으면 이제 팔을 딱 펴보시면 어, 손목, 손목 부분을 보시면 이쪽에서 이쪽 사이에 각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보통 라켓 잡을 때 이렇게 잡으라고 가르치는데 이렇게 잡으라고 가르치진 않아요. 그리고 주먹 쥐듯이 grip을 잡아버리면 어떻게 되면 이렇게 돼버려요. 요거는 구십 도죠. 예를 들어 이렇게 잡으신 분들 특성이 뭐냐면 이렇게 팔만 비틀어서 치시는 분들, 이렇게 치신 분들은 구십 도 각을 많이 쓰세요. 어깨 빼도 그렇게 구십 도 나오고. 근데 지금 이 잡으신 각도는 몇 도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백팔십 도라 하면 나머지 구십이잖아요. 그죠? 백팔십 도 나누면 구십이잖아요. 구십에서 나머지 구십을 나눈 값 사십오 도, 구십에서 약 사십오 도 정도 더 갔다 생각을 하시고 백삼십오 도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돼요. 그 말레이시아의 그 누구야, 탄분영 선수가 기네스 기록 보유자인데 뭐 이, 뭐 사백이십 몇을 때렸다고 하는데 스매싱, 그때 가장 강한 각도가 뭐였냐면 백사십오 도라고 설명을 했다 하더라고요. 어 이제 찍어, 찍었던 동영상을 보니까. 근데 저는 백삼십오 도라고 얘기를 왜 하냐면 구십 도도 백팔십 도도 아니다. 백팔십 도 스윙도 아니고 구십 도 스윙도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서 약 한시방향 백삼십오 도라고 설명을 드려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각도가 백삼십오 도라고 했으면 저는 이걸 뭐라고 설명하냐면 기술 각도라고 해요. 기술 각도. 네. 타구를 할 때 모든 어떠한 기술을 쓰든 간에 타구를 할 때 나와야 하는 각도예요. 여기 나와야 하는 각도이기 때문에 기술 각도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그냥 단순하게 여기서 몇 가지 예로 볼 치는 기술을 보여드린다 하면, 자, 한시 방향에서 타구를 한다 했잖아요. 어깨 뺐을 때에도 여기 기술 각도가 보이셔야 돼요. 보인 상태에서 타구를 할 때에도 한시 방향으로 스윙을 할 수 있게, 기술 각도로 스윙을 할 수 있게 하셔야 되고, 뭐 레슨 코치들이 볼을 올리잖아요. 볼을 올리면은 볼을 이렇게 실컷 열심히, 열심히 빨리 올려요. 이럴 때도 기술 각도가 들어가요. 여기 보이시죠? 보이세요? 여기서 이렇게 볼 올릴 때 안 보고도 이렇게 볼을 올려도 기술 각도가 들어가요. 보이셨죠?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이 제일 어려워하고 제일 갖고 싶어하는 거, 환장하는 거 뭐야?
언더,
언더 아니죠?
스매시,
스매싱도 아니죠? 제가 기술 각도 포핸드는 보여드렸잖아, 그지? 포 다음에 뭐예요?
백핸드.
그렇죠. 회원님들이 제일, 제일 갖고 싶어하는 거 백핸드. 백핸드도 기술 각도예요. 백핸드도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치는 거 없고 이렇게 치는 거 없어요. 다 이 각도로 쳐요. 볼 치는 걸 보여드린다 하면 여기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자, 하나 둘 기술 각도대로 이렇게 기술 각도 보이시죠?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기술 각도 보일 수 있게, 하나 둘 셋 기술 각도 보일 수 있게, 하나 둘 기술 각도 보인 상태에서 칠 수 있게. 네, 보이셨어요? 그리고 백핸드 리시브 할 때도, 네, 백핸드 언더 리시브 할 때도 포핸드 언더 리시브는 보여드렸잖아, 기술 각도를, 그죠? 근데 백핸드 리시브 할 때도 엄지를 받친 상태에서 이 안쪽 각도가 약 백삼십오 도가 나오게, 이 상태에서 스윙을 시작하셔서 리시브 할 때도 딱 이렇게 하나 각도 유지해서 여기서 손목 당겨서 둘 이런 식으로 각도 유지해서 셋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백 앞에서 푸시 때릴 때도 기술 각도대로 하나 타구를 해서 끌고 올 수 있게, 둘 타구를 해서 끌고 올 수 있게, 셋 타구를 해서 끌고 올 수 있게 했을 때도 기술 각도대로 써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 기술 각도라는 걸 먼저 인지를 하시고 스윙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내가 뭐야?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해요. 걸어 당길 때에도 잘 치는 애들 걸어 당기는 거 봐봐. 걸어 당길 때에도 기술 각도가 나와요. 네, 준비할 때 막 어설픈 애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잘하는 애들은 그런 게 없어요. 딱 이렇게 준비를 해요. 딱 이, 이 각도로 딱 준비를 해. 물론 선수들 중에 이렇게 하시는 선수분들도 계시겠죠. 엄지를 받친 상태에서 선수를 저기 리시브 여기 저기 뭐야 서브 리턴 준비하시는 선수분들도 계시고, 근데 그런 준비 자체가 뭐로 해야 된다? 백으로 받쳤을 때는 백핸드 안쪽의 기술 각도, 포로 했을 때는 포핸드 기술 각도, 이렇게 잡아주셔야 어설픈 자세가 안 나온다. 이해되셨죠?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마지막으로 팔등보다 손등은 들려 있어야 돼요. 우리 몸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팔등보다 손등이 살짝 올라와 있게 만드셨어요. 자, 와보세요. 잠시만 와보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팔등보다 손등이 올라와 있게 만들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근데 힘 빼보세요. 자, 팔을 펴보세요. 쫙 펴보세요. 쫙 펴보세요. 자, 쫙 펴보세요. 손목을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썼어요? 그러면은 손목을 썼어요? 안 썼어요? 지금?
지금요?
네. 안 썼죠? 자, 그러면 힘 빼보세요. 자, 손목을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썼죠? 자, 쫙 펴보세요. 손목을 썼어요? 안 썼어요? 힘이 들어간 게 손목을 쓴 거예요. 손목에 힘이 들어간 게 손목을 쓴 거라고. 꺾어야 손목을 쓴 것이 아니라 핀 것도 손목을 쓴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때요? 힘 빼보세요. 썼어요? 안 썼어요? 힘이 안 들어가시잖아요. 펴보세요. 그냥 가볍게 가볍게 펴봐. 힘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힘이 들어가잖아요. 힘 빼보세요. 안 들어가죠. 그러면 우리가 grip 잡았을 때는 팔등보다 손등이 올라와 있어야 된다, 안 올라와 있어야 된다?
이게 이게.
이렇게 올라와 계셔야 돼요. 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기술 각도가 보이셔야 돼요. 어깨 뺐을 때에도 길 가다가 보시면 이런 포스터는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팔등보다 손등이 들릴 수 있게, 팔등보다 손등이 들릴 수 있게 이런 포스, 포스터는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제 자세가 좀 어설퍼요. 이해하세요? 이렇게 드신, 이렇게 들은 저기 포스터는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런 포스터는 보기가 힘들었죠? 그죠? 팔등이랑 손등이 일직선 낸 거는 이렇게 되는 자세는 보신 적 있으실 거 아니에요? 흔히들 가시다 보면. 그죠? 근데 이런 자세는, 특히 이런 자세는 더 없겠죠. 라켓을 높이 드는 것도 좋아요. 높이 들어도 기술 각도는 가지고 드시라 그 말이야. 구십 도로 드시지 마시고 기술 각도 약 백삼십오 도 정도 신경을 써주셔서 스윙을 연습하시면 좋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어깨 뺐을 때에도, 네? 그리고 스윙에서 한시 방향 나갔을 때에도, 한시 방향 나갔을 때 기술 각도 보이면 여기서 기술 각도 유지해서 내려오실 때에도, 내려와서 마무리 지어서 끝나셨을 때, 저기 손, 저기 엄지 등이 아랫배 닿아서 끝나셨을 때도 기술 각도가 보여주시는 게 좋죠. 쌤, 여기 아니라, 아시겠지? 이렇게 기술 각도 딱 보일 수 있게. 한시 방향에서 팔이 한시라는 얘기야. 라켓이 열두 시고 이렇게 가셔야지. 이렇게 가주셔야, 그렇지. 타구를 할 때에도 타구하면 굉장히 좋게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한시 방향에서 이렇게, 이거를 하나 둘 셋 이렇게 치지 마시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치세요. 이게 가장 편한 스윙이야. 때릴 때도 때릴 때도 겁나 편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아시겠죠? 네. 억지로 올려서 내 가슴에 닿고, 어? 내 배에 닿으시면 안 돼. 팔은. 이게 잘못된 자세야. 이게 편하잖아, 자세가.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이렇게들 생각하세요. 그리고 주먹의 구멍을 보면 아시겠지만 구멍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앞으로 갔을 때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있어야 되는데 팔이 앞에 있었을 때 구멍이 옆으로 가버리잖아. 그죠? 주먹 구멍이. 근데 이거를 일자로 이렇게 세워버리면 이게 된대요? 안 되지.
뭔 말인지 아시겠지? 자세 같은 건 뭐 이제 영상이 원체 많이 유포돼 있다 보니까 스윙하는 자세를 갑자기 컷, 컷, 컷 해서 보시면 대번 답이 나와요. 보통 선수들이 다 이런 각도를 써요. 이런 자세로 취하고 이런 자세에서 타구를 그 한 시 방향 또는 한 시에서 안 되면 두 시 방향, 팔이 세 시로 가는 건 드라이브죠. 팔이 세 시로 가서 라켓을 한두 시 방향으로 주는 거를 기술 각도를 유지해서 스윙이 나오니까 그렇게 나올 수 있게끔 만드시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백도, 백 드라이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칠 수 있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칠 수 있게, 포도 드라이브도 이렇게 칠 수 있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칠 수 있게. 보셨죠? 여기까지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